할머니 모시고 와.
됐어요. 더러워서 안 받아. 그 얼마 된다고 치사하게. 씨.
일 년 동안 구로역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. 어, 시민단체들이 역사와 관련된 활동을 하기도 하고 체험기관들이 방문을 하기도 하고 구로 평화의 소녀상 청소년 지킴이 친구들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그 친구들이 관련된 활동들을 하기도 하고 각 학교에 있는 역사 동아리 친구들이 와서 한 번씩 청소를 해주기도 하고 이렇게 청소년들이 역사의식을 깨닫고 활동하는 현장이 돼서 무엇보다도 뿌듯한 마음을 갖습니다.
저희는 페이스 페인팅을 해서 그 사람들한테 위안부 분들과 관련 있는 꽃들을 그려주는 활동을 했습니다. 사람들이 위안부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이니까 좀 더 관심 가지는 사람들도 많아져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한일 양국 정부는 피해 할머니들이 반대하고 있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일본군 위안부 관련 한일 정부 간의 합의를 무효하고 재협상해야 합니다. 광복 칠십이 돌입니다. 구로지역 팔 일오 통통문화제 준비위는 한반도에서 전쟁 상태가 종식되고 한반도의 비핵화가 실현, 실현되며 남북관계 개선, 그리고 남북 간에 합의했던 육 일오 공동선언 합의로 평화와 통일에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는 전쟁이 아닌 평화를 원합니다. 또한 이러한 아픔을 만들어낸 전쟁은 없어져야 합니다. 문화제가 마쳐진 후에도 일본군 위안부 사건이라는 아픔이 아물기까지 이 슬픈 역사에 대해 진심 어린 관심의 표현을 부탁드리며.
어린 나이에 큰 상처를 받았던 그 꽃들은 이제 점점 하나둘 사라지고 있다.
그 꽃들이 다 져버리기 전에 우리는 사과를 받아야 한다.
일본에게 바라는 것은 돈이 아닌 사과 한 장이면 된다.
우리는 용서할 수 있다. 그러나 잊을 수는 없다.
우리 있잖아, 영원히 함께할 우리 꿈이 있잖아. 힘을 내봐, 용기를 내봐, 우리는 할 수 있어.
그 어떠한 것도 통일한국을 막는 장애물이 되진 않을 것이며, 이런 수많은 노력으로 이루어진 통일한국은 그 어떠한 국가보다 빛날 가치가 있고 굳건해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문제는 인간이 만든 문제이므로 인간에 의해서 해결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인간은 그곳에서 원하는 만큼 꿈을 펼칠 수 있습니다. 인간이 벗어나지 못할 굴레는 없습니다. 통통문화제에 참석해주신 여러분, 이 굴레를 굴려나갈 주인공은 여러분들과 바로 저입니다.
하지만 일본은 아직까지도 공식적으로 사과하지 않았고 진심을 담은 그런 말조차 하지 않았습니다. 돈보다는 진심과 진실, 일본군은 당장 사과하라.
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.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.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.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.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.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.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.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.
통통문화제는 워낙에 지역에서 이제 팔 일오 관련한 행사로 오랜 시간 동안 진행을 해오던 행사입니다. 그런 행사와 함께 저희 평화의 소녀상을 준비하게 됐는데, 그 지역에서 의외로, 의외로 많은 행사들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어서 청소년들과 그리고 통통문화제 행사준비위원회 그리고 소녀상을 위한 그 구로 평화의 소녀상 건립을 위한 주민 모임이 함께 올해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.
예쁜 표정 하나, 둘, 셋.